야, 괜찮아, 천천히 해.
강호 형! 강호 형! 강호 형! 강호 형!
빨리 어?
포지티 포지션. 포지티 누구 나오니?
골키퍼?
아니, 포지티.
포지티.
누구 나와?
누구 나오는 거야?
핑크색인가?
이미 이겼어. 이미란 화이팅! 왜? 정신 없어?
넌데?
어.
그래?
오!
그래서 시간 어떻게 그러다가 다리 뭉쳤다고.
머리가
뭔가 막
아, 여기서 여기서 가야지.
그거는
강호야.
아니, 임상 버리고 나와버렸어.
아니, 저쪽에 저쪽에
아니, 아직 안 다 있네.
조지현이 부담이 크다. 처음에 조지현 잘한다. 어제 이재영보다 진혁이 먼저 나왔다니까. 조지현 잘해.
아니, 그 이재영 오늘 자기가 한 번만 더 들어보면 아, 맞다.
재민씨 가서 패스 좀 줘요. 왜 여기 있는데 여기 패스 공장 먹자. 공장 안에 들어가 봐야 겠다.
윤영이가
두세 개?
아이 꼬맹이 새끼. 내 수민이 포기하지.
주심.
싫어. 싫어. 재수민이 뭘 보는데 경기 분석하지 마. 또 이런 것까지 김부처럼 분석하지 마. 조지현하고 존나 조지현 왜 물었지?
동균이 있네. 근데 민재 이거 큰 경기.
똥 마렵다. 내 뒤에서 뭐래?
민재가 민재가 갈 데가 없다.
상호 뭐래?
아, 야 이제 여기로 알지 누가?
야,
이정규.
야 이정균.
없다가 이제 없어.
나도 똥 마려. 지금 6대0.
뭐라고?
왜 나보고 되지?
야, 이지훈
야, 이지훈 팀장 있는 거 니하고
생각하지 마라. 네 팀만 생각하라.
애플
어?
애플
우리 2야.
아, 애플 2.
이게 뭔 말이야?
똥 싸러 갈 사람 없어. 어, 나도 똥 싸러 갈래.
아, 별라닝이 5분만 있다.
아, 5분 있으면 진짜 말해.
난 아까 말이었는데 갑자기 시간 되니까 내가 안 말해.
그 주우러 갈라 했는데 너무 멀었어.
아, 나 조끼 입고 싶다. 저 이거 보고 싶다.
없지?
앉아래, 앉아.
누가? 수민이가? 아, 싫다면? 싫다면? 아, 재수민이 한잔하러 가자.
이렇게
이거 치워주면 앉아줄게.
오!
이거 치워주면 앉아줄게, 재수민.
내가 알려준 거 썼다 근데.
오!
민재 내가 알려준 거 썼어. 딱 잡아가지고 맨날 새벽마다 특강해주고.
넣었어?
나 두 번째.
이서준 이서준 저 사이드에 있는데.
우리야, 다음 우리야. 아니, 세 번째 이선 선배랑 그래? 너 바뀌었잖아.
오!
근데 너희가
C.
C.
야, 쟤 누구야?
아니, 야, 세문제가 존나 많이 남았잖아.
근데 약간 야! 잘 흘렸다. 강태야. 야, 이서준.
아이고, 야, 그냥 차가 못 피는데?
저 형 혼자 뭔가 할 것 같다. 그러니까.
니 그냥 아가리 닥치고 있어.
야. 야.
아, 약간
야.
김성태 이 새끼 경기장에서 존나 쉽게. 경기장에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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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준. 아, 잘못 맞았다.
영희야, 아들 떼어놓고 마스크 씌워.
네.
민원 들어온다. 원한다 그런 것들 좀 그거 나중에 연락.
야, 우리 마스크 좀 끼자.
마스크가 없는데.
마스크 안 끼는 애들 백신을 사자.
김생이 내 것도.
구경하는 애들 좀 떨어지갖고 해갖고 좀 넓게 앉아갖고. 가운데 앉아도 되잖아.
우리 상대 팀인데.
아, 진짜 나 고민하다 해찬이 네 뜻을 따를까 생각. 아니, 나랑 같이 똥 싸자고 했던 애가 고대현인데?
5분만 있다 가자.
그래.
근데 왜 뜻을 달라? 굉장히 근데 진짜 쌀 거야.
아, 그거 맞음. 쌀 것 같은 느낌일 때 뛰어가가지고 뛰어노는 거.
아, 그 뛰어가는 게
왜, 재영 그거잖아. 대구. <laughs> 대구 오른쪽 형. 매교 형이야. 어. 그 약간 회색깔 바지, 핑크 색깔 치노.
우리도 약간 저런 말이 잘 돼야 돼. 이게 잘 돼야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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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민원 들어오면 니 책임이다.
아, 진짜 한 개밖에 없다 근데.
그래, 왜 니가 한 개 먹었어?
니 그걸 내가 쓸게.
맞아.
재영이 어디 갔어? 재영이 똥 싸렀어.
누구야?
우승재는 어디 있어?
이거는 어디야?
어디 갔어? 아, 맞다, 버들이다.
어디 가면
나는 쨌지.
아니, 계속 경기를 늦게 오는 늦게 하는 거야.
이게 아빠, 엄마, 엄마.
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열심히 뛴다.
이재영, 니거 돌려.
나중에 못 뛸 것 같아. 야, 너 선크림 줘.
나 선크림 줘.
나도
좀 끼를 좀 줄여도 안 돼?
아, 안 돼.
이재영 니 거임? 이재영 그래서 내 거 안 들고 왔어.
나이스. 주면서 나 하나만.
영이, 나 니거 쓰는 게 좋더라.
선크림.
아,
생일 선물 선택 갖고.
야, 우리 다 같이 하나 사주자.
아, 진짜 내 경험인데.
아니, 선크림 그냥 한 개씩 사주자.
나랑 1인당 500원씩 걷어.
얼만데 이거?
야, 해봤자 10,000원, 해봤자 10,000원, 그 10,000원 조금밖에 안 돼.
한 27,000원 안 하나.
아, 진짜? 왜 이렇게 비싸?
넌 10,000원도 아니야.
뭐야, 뭐.
27,000원.
이거 단체 주문이다.
야, 니는 뭐 선크림을 그따구로 쳐바르는데.
뭐, 아니,
아니 지금 여기 아니, 존나 많이 짰다, 저 새끼.
아니, 나 안 열려.
아이, 줘봐.
아니, 나 먼저 할 거라고.
빨리 열으라고.
아니, 아니, 장갑 따위가 니 때문에 당황해서.
아니, 너무 많이 발라서 나도.
좋아, 좋아.
아,
그럼 너무 작잖아.
야야야,
양심 있었다.
오, 일단 너무
아, 왜 이렇게 많이 짜?
야, 이 정도면 그냥 니는 안 된다.
왜 안 땄어?
이전 거 없다고 이제. 위장으로서 좀 수민이 있어.
오. 아니, 아직.
오!
아, 이제
야, 넣었다.
조용히 그 변찬규.
아니.
오, 그래, 저기.
저 양말 올려주는데.
김진혁, 이 선말이라며.
김진욱이 신발이라고.
너들이 없어가지고.
오!
아, 공개!
아이씨. 저 뭐해? 뭐해 진짜.
대역죄인 될 뻔했다.
아, 방송이 진짜.
근데 문제는 박홍균이 빠지면 진혁이랑
아, 진짜.
야,
갈렸냐?
아니 그럼 각이 존나게 지고 걔네가 한 9시쯤
그건 지금 정신 못 차려 지금.
너 박진이랑 약간 잘 갈린 것 같아.
나 정신 못 차려.
갈렸어?
이게
야, 박희찬, 말렸어?
야, 서준우, 근데 거기 있으면 어차피 업사이드잖아.
나 아니야.
왜?
됐다.
중앙선 앞에는 옥상이야.
진짜.
우와!
오야, 지금 공격 쫄았다. 공격 쫄았다.
야, 김민재 오늘 잘해.
야, 박홍균 불알 떨린다 계속.
박은민 지금 개쫄린다.
지금 두 번째 똥도 계속 떨고 있다.
열심히 뛰어.
보들보들. 어?
너 똥거 두 개.
그 새끼 똥 네 똥 모름? 내가 맨날 맨날 메워주려고 열심히 내가 노력했다. 그럼 똥이 두 번.
어, 근데 진짜.
어. 진짜로.
이건 똥싸
아니, 그 어렸을 때부터
아니, 나 근데 지금 아직 안 마려워.
아, 진짜 너 애매해. 난 지금 컨퍼런스 리그라서.
아까 전에 쌀라 했는데 먼저 갈 지금.
나 약간 애매해. 뭔가 티는 안 왔어.
아니, 난 근데 우리 곧 뛰어야 돼.
근데 우리 곧이야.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말발이래.
잠깐만. 아까 있던 느낌.
가자. 가자. 와, 그 다음 게임 이라 가지고.
골이 나올 것 같아. 진짜 김진용 어디
번호 가자.
야, 형이 뭐 어디야?
아, 없어. 아이, 뭐, 나 그 나쁜 아이가 아니다. 야, 나 못 봤. 승희 나 진짜 못 봤어.
돼지를 가르는
아니, 씨발.
돼지를 가른다고.
0대 0이야?
한 거야 임마. 마스크를 다 떨어져 앉아 임마. 붙어 앉아 있지 말고 임마. 야 여기 모이지 마. 저리 가. 여기로 모이지 마.
미쳤다.
야, 이서준.
진짜.
아, 환장하겠네. 상대 전화가 안 받아. 야, 요 안에 파스 없나?
봤어?
못 봤어. 하필이면 여기서 보고 있을 때 갑자기 나와가지고. 김민재! 가방 어딨어? 야, 그게 어디 있는데?
형님, 내 열쇠 갖고 갔으니까. 선우한테 내 열쇠 받았습니까? 어? 선우가 형님 주고 줬다는데? 종이 박스.
아니, 그 마스크 필요한데, 보건실에서 파스 꺼내야 되는데, 파스 달라 해가지고, 거기, 체육실도 열리고, 보건실도 열리고, 다 열리는 거거든요.
야, 이거 먹고 있냐?
어?
이거 먹고 있나?
응?
초록 있어, 초록색.
뭔가 말해줘야지.
씨발 일단
갑자기.
들어가야 돼, 잡아, 잡아!
일할 때 이렇게 더워지. 이 뭉팅장 눌러놔.
에이, 이제 너. 민재 잡고 민재 뒤로 가줘. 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좋아, 좋아. 이제 뒤에 서로, 뒤에 서로. 에이, 중앙. 올라가 올라가. 달려. 빨리 주고 안 가도 돼. 빨리 주고 안 가도 돼. 중앙에 커버 아무도 안 와. 내려와. 여기 아무도 없잖아.
야, 노렸다.
좀 가지가지 하는데.
어.
형아, 나 들어와.
이어 심희용 역시. 야, 들어간다.
와, 심희용.
와, 심희용.
심희용 드디어.
양념 바꿔야 되나? 양념 쓰고 아니야?
당연히 양념 써야지.
영진 양념 쓰고 하면.
안 쓰고 할 때도 있는데 오늘 쓰고 똑같네.
저런 몰라. 안 써도 돼.
김준한테 말했어?
아, 나중에 바꿔 거야.
아, 나 좀 7점파야.
야, 우리 애들 다 했어.
애들은 다 있더라.
1학년 다 했어. 1학년은 1학년 다 했어.
앞에 민재!
요즘에 시간 맞추는 거 좋아하지.
아, 예. 아, 물 있나, 니? 성진이 물 있나? 성진이 물 있나?
나이스 나이스.
오, 빅군 뭐야? 빅군 나이스!
뭐야, 발로 막았어.
됐어, 됐어.
형들이 잘 주고 있어.
형들이
쟤는 엄청
빨리 줘. 앞에.
내려와.
이지훈 골이네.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축구화의 전범치. 축구화의 전범치.
그래, 불가능하게 해야 되는데.
축구
아, 줘! 올려!
아니 몰라. 아니 어디냐?
바로 가자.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야, 야, 스트라이크 좀 열어. 근데
회장이 나가는 게 아니라 바꿔야 돼.
사람이 가까이 왔잖아.
이 경기 그러니까 진짜 11왕이 아니라 슬라이딩 안 돼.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존나 깔끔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사람이 너무 가까이 와서 아니 근데 진짜 완전
올려, 올려, 올려.
아니 근데 저것도 걸리면은
상규. 니 지금 들어왔나 면 교체할걸?
왼쪽 왼쪽 벌려! 민재 숙이지 마! 올라가, 올라가!
오, 뭐야?
야, 한혁! 한혁! 아예 대장이 교체야.
아, 교체, 교체. 퇴장 아니야. 교체 아이가.
야.
근데 얘가 날
윤이 가! 한혁, 한명 들어간다.
1분 남았다.
나랑
한국 뭐야 이거?
상호 뭐해? 임상호 뭐해?
이몸 풀어지.
아니, 좀 이따 경기 뛰잖아.
야, 오른쪽 다 비었어!
뛰고 있었나?
무릎.
끝났나?
와, 이서준!